자, 지엠비 코리아인데요. 지엠비 코리아인데 수소 관련주인데, 수소차 관련주. 수소차의 전동식 워터펌프를 책임을 지고 있다고 하는데 문제점들이 조금 보이긴 해요. 2분기 실적 자체가 기본도 못한 상황이 좀 된 상황이고, 하반기 기대감이 있다곤 하지만 수소차의 본격적인 매출 확대 포인트를 잡으려면은 사실 내년이잖아요. 기대감에 의한 상승이 나오고 있는 건데 바닥에서 올려치긴 했어요. 근데 전고점 포인트가 6,000원 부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단기 상승이 나온 다음에 6,000원 위로 가면은 또 흐름이 꺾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좀 걱정이 들긴 들어요. 그러니까 뭐 어제나 오늘이나 흐름 원체 좋아서 상승은 잘 타고 있는데 그 걱정이 좀 많이 좀 들고, 그리고 지금 저평가주들을 찾는다면 반도체 장비 부품 소재 쪽으로 봐야 되거든요. 근데 지엠비코리아 같은 경우는 저평가라고 뭐 볼 수는 있겠지만 실적이 완전 깨져버리니까 저평가라고 얘기하기도 좀 애매해요. 네, 순이익 기준으로 18억 좋지 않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뭐 ROE 마이너스인 상황들 1밖에 안 나오고, 그러니까 성장성 자체를 의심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단순한 조금 테마성 이슈로만 갔다고 볼 수 있어서 종목 자체가 이건 좋다고 표현하기 어려워요. 차라리 이거를 본다면 힘스 같은 종목을 사겠어요. 너무나 극명하게 엇갈리는 재무제표 상황을 보여주잖아요. 돌아와야지. 이런 식으로 반기에 빡빡 튀는 게 돌아와야지. 말도 안 되는 영업이익률 이런 것들 나와줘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이미 수소차 관련주들 해가지고는 상당히 좀 많이 오른 터라. 예. 그래서 만약에 들고 계시다면은 만약 6,000원 위로 간다면 빠르게 정리하시는 게 맞고요. 그게 아니고 신규 접근을 하신다면 절대 안 돼요. 신규 접근 라인은 바닥 라인 잡아봐도 이 라인과 이 라인들 겹치기 때문에 잡아도 5,000원 초반대 잡아야 돼. 이건 지금 들어갔다 큰일 나요. 그래서 굳이 신규 접근 NO. 매수하셨다면 6,000원 정도 오면은 정리 이렇게 사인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 대응하시기를 당부 또 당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